흠.
자, 들어가자.
바로 가자. 귀찮다. 여러 개, 뭘 여러 개 찍냐? 아, 이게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한 번에 여러 개 찍자. 귀찮다. 자, 시작할게요. 별 하나. 그냥 풀어보세요. 계산 문제네. 어이 보자. 정면 그려 풀면 되고, 저거는 사인 집어넣으면 되고, 저건 탄젠트 집어넣으면 되고, 저거는 지랄이 났네요. 그러니까 그냥 계산인데 내가 뭐 시간 줄 필요 있나? 그냥 할게요. 어차피 니들은 화면 멈추고 하면 되잖아요. 검은색 매우 마음에 들고. 자, 이런 걸 보면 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어떻게 생겼을지 대충 감이 오나? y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x는 영에서 a까지. 난 이런 걸 보면요, 이게 원이라는 생각이 바로 들어요. 제곱 제곱을 해보자. y는 플러스죠. 제곱 제곱을 해보면 y제곱 플러스 x제곱은 a제곱이니까 니들이 알고 있는 이런 게 나오겠죠? a, a, a. y는 영보다 크다. 근데 x가 영에서 a 이 부분이네. 면적을 구하면 되죠. 사분의 a제곱, 사분의 파이 a제곱이네. 끝! 이렇게 풀어내요. 음, 싫으면 뭐 쉽게 하려면 저기다 이런 괄호 안에 뭐 제곱 뭐 제곱 마이너스 x제곱 있으면 보통 사인 집어넣으면 편하다 하더라고. 파이 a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치면 저게 맞네요. 별이 하나는 일만 하네. 그냥 사인 집어넣어 볼게요. 영에서 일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dx. x는요, 나는 이 사인 x라고 둘게요. 이 사인 h라고 둘게요. 미분 미분을 치면 dx는 dh분의 dx는 이거 미분 치면 으아 이 코사인 h가 되겠네요. 맞지? 음, 맞아요. 그럼 얘 그냥 집어넣으면 되지. 집어넣어 볼게요. 인테그 아 근데 x가 영에서 일이잖아. 그럼 이거는 영에서 이분의 일이니까 영에서 이분의 일이 되려, 이게 이분의 일이 되려면 사인 삼십이분의 일이었나? 삼십 도 혹은 육분의 파이로 하자. 영에서 육분의 파이 루트 사 마이너스 사 사인 제곱 h 분의 dx인데 dx는 이 코사인 h dh 되시겠다. 맞죠? 야, 동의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맞아요? 자, 그러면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냐? 사, 일은요, 여러분. 아, 일은요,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이잖아. 근데 여기 사인 제곱을 뺐죠. 그럼 이거는 사 코사인 제곱이 될 거고, 루트 쳐져 있으니까 범위가 영에서 영에서 삼십이면 이 다 플러스죠? 그냥 루트 빼줘도 되겠다. 이 코사인 분의 이 코사인 h 디에이치니까 일이네? 일. 어, 일. 그러면 뭘 미분해 일이 나오나? x겠지? 그러면은 영에서 육분의 파이니까 그냥 육분의 파이겠네요. 맞, 맞겠지. 씨. <laughs> 야, 이거 팔 년 만에 하려니까 잘 안 되네. 내가, 내가 알기로 이건 탄젠트예요. 맞을 거야. 설마. 맞겠지. 다 한번 해보자. 루트 삼 오른쪽에다 적-, 왼쪽에다 적을게요. 일에서 루트 삼 삼 플러스 x제곱분의 dx. x는요 루트 삼 탄젠트 h라고 둘게요. 그러면은 dx는 자, dh로 나눠볼까? 미분을 치면 루트 삼에다가 이게 사인분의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이거 미분하면요, 사인 제곱분의 이거 미분하면은 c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미분하면 플러스 s제곱 이니까 이거는 코사인 h제곱분의 루트 삼이네요. 자, 바로 넣어볼게요. 아, 그러면 루트 일에서, 일에서 루트 삼. 일이려면 이거잖아. 사십오 도. 사십오 도에 사십오 도가 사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일이면 육십 도겠죠. 일 루트 삼, 이에서 육십 도면 삼분의 파이. 범위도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사분의 파이, 야, 이거 별 하나 아닌데 내가 볼 때 이거 모르면 못 풀잖아 이거. 아, 풀 수는 있지. 머리가 아플 뿐. 풀 수는 있어요. 그리고 삼 플러스 삼 탄젠트 제곱 h 분의 dx는 뭐다? dx는 이걸 넘기면 루트 삼 코사인 제곱 h분의 일 dh가 되겠다. 좀 어려워 보인다. 이거 설, 이거 틀리면 나 또 형한테 욕 오지게 쳐먹고 또 찍어야 되잖아. 자, 보자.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랬다. 그러면 위아래다가 코사인을 곱해볼게요. 그러면 잠깐만, 빨간색으로 코사인 제곱을 위아래 곱해볼게요. C의 제곱이 되고 이거는 S의 제곱이 되고 이건 C의 제곱이 되겠지? 없어지고 C의 제곱, C의 제곱. 맞아요. 그럼 이게 삼 씨, 삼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삼 사인 제곱은 삼이죠. 이거는 숫자 삼이에요. 근데 여기 사인 사인 지워지네. 그러면 루트 삼분의 일이 되네. 이게 그러면 식이 integral 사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루트 삼분의 일 디에이치가 되고요. 이거는 루트 삼분의 일 x의 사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까지. 뭐 엄밀히 말하면 여기는 x, h긴 하죠. 큰 상관없어. 말 안 했는데. 그러면 바로 하자. 이거에서 이거 빼면 십이분의 파이죠? 십이 루트 삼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음, 맞을 거라 확신은 쉽게 하면 안 되지. 그리고 유리화 쳐주세요. 난 하기 싫어요. 자, 다음. 일단 지우자. 아, 이게 아닌데, 이건데. 하, 딱 봐도 싫어요. 난, 난 저게 제일 싫어. 사인 x, 사인은 보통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위로 올려줘라. 이 소리예요. 그리고 x제곱은 다 플러스고. 문제는 범위를 나눠줘야 돼요. 미분도, 아니, 저 적분도 지랄이네, 그냥. x제곱 사인 x.
dx를 먼저 해볼게요. 해보세요. 이거는 어려운가? 어려운가 이거? 어려운 걸로 하죠. 마이너스 x제곱 코사인 x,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니까 제곱, 마이너스 integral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코사인 x겠네요. 플러스 플러스 바꿔주고 어떻게 할까? 다음에 아씨 또 해야 될 것 같다. 이걸 이번엔 x 코사인 x를 적분해 볼게요. 이거는요, x가 지워졌다 생각을 할, 아니다 아니다 사인 x 사인 x 마이너스 integral x 지워졌으니까 사인 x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인가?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이겠지. 적분해봐. x 지워지고 사인이 되니까 플러스네. 음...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다 이를 곱해. 그 다음에 여기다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거는 integral x제곱 sin x dx는요 마이너스 x제곱 코사인 x 플러스 이엑스 sin x 플러스 이 코사인 x 다까지 알았어요. 자, 그러면 영에서 파이까지는 다 플러스잖아. 그냥 영에서 파이까지를 집어넣어 주세요. 그 다음에 똑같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이거는 꿀팁인데요. 도형의 면적이 마이너스가 되는 게 니들이 안 배웠을 거예요. 없어요. 없다고 해요. 여기다가 그냥 똑같이 쳐넣어. 그러면 아마 부호가 반대로 나올 거예요. 이게 사인 면적이 x라 음수라서 마이너스 나올 건데 그냥 그거 그냥 부호 하나 빼고 그냥 더해주시면 돼요. 그냥 해보자. 이거는 약간 나만의 방식이긴 한데 똑같은 거 적었다 치고 똑같은 거, 아, 파이에서 이파이지? 파이에서 이파이. <laughs> 계산이야 또? 자, 일단 이거 해보자. 코사인 파이가 몇이냐? 마이너스 일이지. 적어두고 하자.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사인 파이는 영이에요. 그러면 파이를 집어넣어 볼게요. 파이 제곱 플러스 영, 이건 영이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파이를 넣으면 맞나? 파이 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 한 다음에 파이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넣으면 영, 영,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맞지? 맞겠지? 틀리면 뭘, 몰라. 씨. 영, 영에서 파이까지는 파이 제곱 마이너스 사가 나왔어요. 오케이, 잘했다. 다음 파이에서 이 파이를 집어넣어 볼게요. 사실 어차피 마이너스 할 거니까 위에 파이 아래다 이 파이 적어줘도 돼요. 나 이렇게 하자. 파이를 위에다 적을게요. 파이 박으면, 아, 아까 했는데 씨, 괜히 지웠다. 파이 제곱 마이너스 이였나? 그러네요. 그 다음 맞지? 맞아요, 맞아요. 이 파이를 집어넣어 볼게요. 코사인 이 파이는요, 내가 알기로 일이고요. 사인 이 파이는 내가 알기로 영이에요. 일, 영 맞네요. 그러면 이 파이 집어넣으면 사 파이 제곱인데 일이니까 마이너스네? 사 파이 제곱에 맞지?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 파이 제곱, 그 다음에 이거 넣으면 여-, 사인은 영 되니까 지우고 플러스 이. 아이고 진짜 너무 싫다 하면요, 오 파이 제곱 마이너스 사네요. 두 개를 더해주시면 육 파이 제곱 마이너스 팔이네요. 끝. 야, 좀 길어졌다. 미안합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감 다 떨, 감 다 뒤졌네요, 그냥. 육하쌤이 없어서 그런가?